왜? 오카야?
안녕하세요. 최근에 결혼을 한 새 신부입니다. 저랑 예전에 친구였다가 서로 싸우고 나서 연락 안 하는 친구가 있는데요. 저번 제 결혼식에 얘가 초대도 안 했는데 소식을 들었는지 왔더라고요. 안녕, 결혼 축하해. 어? 초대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알고 왔어? 그냥 소식 듣고 왔지 뭐. 그렇구나. 와줘서 고마워. 참, 나 누구랑 같이 할게? 응? 네 전남친이랑 같이 왔다. 근데 얘가 누구랑 같이 왔다며 보여주는데, 아니 글쎄 제 전남친을 데리고 온 거예요. 전남친도 얘랑 아는 사이인데 얘가 전남친한테 내 결혼식이라는 말은 안 하고 그냥 친구 결혼식 가자고 해서 전남친도 뭣도 모르고 따라왔더라고요.
안녕, 오랜만이야. 결혼하는지 몰랐네.
어, 그, 그래. 오랜만이네. 너네 진짜 오랜만이겠다. 응. 근데 넌 이렇게 말도 안 하고 친구를 데리고 오면 어떡해. 뭐 어때? 우리 다 예전에 아는 사이인데. 진짜 어이없고 황당해가지고 친구한테 막 따지고 싶었는데 주변 하객들 눈치도 보이고 시댁 식구들 눈치도 보여서 화도 못 내고 꾹 참았어요. 제 신랑도 옆으로 오길래 그냥 친구였다고 둘러댔는데 식은땀 나가지고 혼났네요. 친구가 예전에 나랑 싸우기도 하고 초대도 안 하고 그래서 날 골탕 먹이려고 그랬나 생각하니까 너무 괘씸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어느 날 우연히 얘도 결혼해서 집들이 한다는 소식을 듣게 됐어요. 누구세요? 안녕. 어? 웬일이야? 너 결혼했다면서 왜 나한테 안 알려줬어? 아, 그게 결혼식 못 갔는데 집들이 소식 듣고 집들이라도 오려고 이렇게 왔어. 아, 그, 그래. 어서 와. 전 친구 집으로 들어와서 친구 남편에게 인사도 하고 집 구경도 하다가 감탄하며 말했어요. 와, 근데 집 되게 좋다. 고마워. 너 옛날에 전남친이랑 동거하던 집보다 훨씬 좋네? 어? 동거할 때 그 집보다 더 넓고 쾌적하네. 야, 너 무슨 소리야. 왜? 네 동거남 나랑도 친했었잖아. 그래서 이렇게 동거할 때 집에서 너네 천일 기념 때 우리 같이 사진도 찍고 놀았었잖아. 이 사진 봐봐. 기억나지? 야, 너 왜 이래? <laughs> 암튼 축하한다. 참, 나 약속 있는 거 깜빡했네. 먼저 갈게. 전 그렇게 친구 집에서 나왔고 나중에 들리는 소식에 의하면 친구랑 친구 남편 그날 대판 싸우고 지금 사이가 되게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작은 사무실을 다니고 있는 직장인입니다. 저희 사무실에서는 매달 돈을 모으거나 물품을 사서 동네의 어려운 불우이웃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필요한 물품들을 갖고 그분들에게 방문을 하였답니다. 여기 받으세요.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말씀하시고요. 아이고, 늘 감사드립니다. 맨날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뭘요. 서로 돕고 살아야죠. 그게 정이잖아요. 근데 그 중에는 육십 대 남자분도 계시는데 그분은 별로 탐탁치 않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받으세요. 또 뭐 필요한 건 없으세요?
없어요.
아, 네. 나중에라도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알았으니 이만 가보세요. 잠 좀 자게.
아, 네. 알겠습니다. 쉬세요, 그럼. 전 그분이 무슨 일이 있나 걱정스러운 마음이 들었는데 같이 온 사장님은 저 사람은 원래 고마워할 줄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다시 그분들에게 물품들을 사가지고 방문을 하였어요. 안녕하세요. 저희였습니다. 저번에 필요하신다고 한 물품들 많이 갖고 왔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신경 써주셔서 마음까지도 따뜻해지는 기분이에요. 그때 육십 대 남성분이 소리를 치시더라고요.
이제 이런 거 갖고 오지 마셔. 나 이번에 그동안 몰랐던 거액의 유산이 있다는 걸 알게 됐거든. 그러니까 나한테 이런 쓰잘데기 없는 물건 갖고 오지 말고 집어치우셔. 내가 무슨 거지인 줄 아나.
그 말을 듣자 마음이 씁쓸하더라고요. 전 그래도 열심히 도와드린 거였는데.
나도 이젠 부자처럼 살 테니까 이 물건들 다 치워버리라고.
그때 웬 양복을 입으신 분이 저만치에서 급하게 와서 육십 대 남자분에게 와서 말하더라고요.
저 이번 유산 상속 관련 변호사인데요.
아, 마침 잘 오셨어. 내가 얼마나 거액을 받게 되는지 저 사람들한테 말 좀 해줘요. <laughs>
죄송하지만 유산 상속 받을 돈이 한 푼도 없으시답니다. 무슨 착오가 있었나 봐요. 죄송합니다.
뭐, 뭐요? 그게 무슨 소리야?
남기신 유산이 전혀 없으시답니다. 이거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그럼 이만.
육십 대 남자분은 멍한 얼굴로 있다가 갑자기 저희가 나눠준 물건을 가지러 슬그머니 오시더라고요.
<clears throat> 가져가긴 싫지만 뭐 어쩔 수 없지. 이거라도.
그때 같이 온 사장님이 그걸 막으며 말씀하시더라고요.
에이, 왜 이러세요? 이런 쓰잘데기 없는 물건 가져가서 뭐 하시려고요? 이건 다른 분들 다 드릴 테니까 걱정 마세요.
그, 그치만
그리고 사장님은 그 물건들을 다른 분들에게 다 나눠주시고 저와 함께 돌아왔답니다.
저는 직장 동료랑 점심 먹으러 근처 식당으로 향했어요. 김치찌개를 시켰고 첫 술을 뜰 때였죠. 아, 음식 맛이 왜 이래? 아이, 그러게. 이거 완전 상했잖아. 여기요! 아, 왜 그러셔요? 아니, 음식이 상했잖아요. 아니, 뭐가 상했다고 그러나? 어? 직접 드셔보고 그런 소리 해요. 먹어보고 할 것도 없지. 뭘. 근데 아까부터 자꾸 반말이셔. 말을 되먹지 않게 하니까 그렇지. 사람 먹을 걸 갖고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되죠. 자꾸 그러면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 아, 다시 새로 내올 테니 좀만 기다려줘요. 네? 아, 됐습니다. 그냥 갈게요. 신고한다는 소리에 주방장은 바로 꼬리를 내렸지만 저희는 주방장의 태도에 기막혀서 그대로 나와버렸습니다. 근데 아까 김치찌개에서 완전 썩은 맛 났지? 그건 분명 상한 곰팡이 맛이었어. 그럼 설마 찌개 흰 막은 곰팡이인가? 찌개도 제대로 안 되었으니까 흰 곰팡이가 고스란히 남은 거네. 아, 아무래도 이런 식당은 못 쓰겠어. 당장 리뷰라도 올려야겠어. 나도 리뷰 써야겠다. 감히 어디서 내 요리가 어쩌고 저째. 하여튼 까탈스러우면 피곤해. 아이, 그냥 주는 대로 처먹을 것이지. 리뷰 뭐라고 올렸어? 이 식당 완전 썩은 곰팡이 맛 나는 김치찌개임. 절대 먹어선 안 될 그런 맛. <laughs> 나도 비슷하게 썼어. 여기 음식점 김치찌개에서 심하게 상한 맛이 남. 완전 최악. 두 번 다신 안 갈 거임. 손님은커녕 파리만 날리네요. 아휴, 그때 그 손님들이 리뷰까지 올릴 줄은 몰랐죠. 다 소문난 마당에 이제 와서 뭔 소용일까 싶네요. 아휴, 참. 이래서야 장사가 되려나. 아. 야, 너도 소식 들었냐? 아, 그 식당 문 닫았던 거? 완전 쌤통이더라. <laughs> 그러니까 그따위로 장사하더니 꼴 좋다. 결국에 그 식당은 리뷰 때문에 문까지 닫게 되었답니다. 제대로 된 음식을 하지 않더니 식당은 그대로 망해버린 거네요. 그나저나 식당 사장과 주방장은 부디 정신을 차리길 바래야겠어요.
기나긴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 취준생입니다. 어느 날 면접을 보자는 연락이 와서 부푼 마음을 안고 면접을 보러 갔어요. 하나 있는 양복도 열심히 다림질해서 갔죠. 안녕하세요. 면접 보러 왔습니다. 음, 그래. 거기 앉게. 네! 근데 사장이 절 탐탁치 않게 쳐다보더라고요. 근데 자네 옷걸이 그게 뭔가? 네? 제 옷이요? 아니, 양복 좋은 것 좀 없어? 어디서 그런 낡아 빠진 양복을 입고 왔어? 아, 제가 취준생이라 돈이 없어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구두도 새 신발을 좀 신고 오지. 어디서 그런 헌 걸 신고 와? 에휴. 사장은 계속 제 옷차림을 지적하고 옷이 낡았다, 구두가 헌 신발이다 하며 절 비난하더라고요. 저도 새 옷, 새 신발을 사고 싶지만 돈이 없어서 어쩔 수 없었거든요. 학벌도 뭐 별 볼 일 없구만. 경력도 이게 뭐야? 이걸 경력이라고 적었어? 네, 참. 아, 죄송합니다. 자네 대체 면접 보러 오겠다는 친구가 정신 상태가 이게 뭐야? 이 주제에 우리 회사를 오겠다고? 지금 우리 회사 무시하는 거야? 어? 사장은 계속 절 욕하면서 인신공격을 하더라고요. 처음엔 주눅 들어있다가 너무 심해지니까 저도 화가 나더라고요. 사장님, 근데 말씀이 너무 지나치신 거 아니에요? 뭐라고? 좋아요. 여기 지원 안 할게요. 안 하면 되잖아요. 아, 근데요, 저도 말씀 좀 드려야겠네요. 사무실 꼴이 이게 뭡니까? 청소 안 해요? 그리고 면접자가 왔으면 물이라도 한 잔 줘야지. 이게 무슨 똥 매너예요. 아, 아니 그게... 그리고 사장님 복장도 그래요. 옷차림이 그게 뭡니까? 품위 없게. 옷 어디서 주워온 거 입으신 거예요? 이 사람이. 그리고 아까 보니까 저기 쓰레기통에 컵라면 빈용기 잔뜩 있던데 직원들한테 밥도 제대로 안 주고 라면 주고 일 시키는 겁니까? 네? 이게 제대로 된 회사예요? 아, 그, 그건 요즘 회사 사정이 어려워서. 그럴수록 직원들 잘 챙기셔야죠. 그리고 어렵다면서 사장님 책상 보니까 혼자 랍스터 시켜 드셨나 보더라고요. 자기 입만 입입니까? 직원들 입은 주둥이에요? 그렇게 살지 마세요. 전 사장한테 쏘아붙이고 사무실을 나왔답니다. 사장은 제 말에 전곡이 찔렸는지 꿀먹은 벙어리가 됐고요. 나오면서 보는데 직원들이 절 응원하는 눈빛으로 조용히 박수를 치고 있더라고요. <laughs>